NC 리니지M 저작권 소송, 이거 알죠? R2M 고소 때린 거. 1심을 NC가 이겼죠. 웹젠이 NC한테 160억인가 배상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2심도 NC가 이겼어요. 아케이즈워 같은 경우는 NC가 졌어요. 근데 리니지M은 NC가 이겼어요. 무슨 차이일까요? 리니지 2M이 아케이즈워를 고소했기 때문이야. 리니지M이 아케이즈워를 고소했다면 또 몰라요. 웹젠도 아케이즈워가 방어한 것처럼 대응을 했지만 져버렸어요. 국내 게임계 저작권 분쟁 사상 최대 배상액 R2M 서비스 안 된다고 합니다. 리니지 M은 리니지 라이크의 원조죠. 아루작은 원조로 이길 수 없다고. 리니지 라이크 중에서는 제일 잘 나갑니다. NC는 2심에서도 승소했다. 이런 사례가 중요하긴 해요. NC 입장에서는. 리니지 라이크 함부로 따라 만들지 마라 이거야. 언제든지 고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경고 차원에서 고소한 것 같아요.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 웹젠은 R2M을 일반 이용자들에게 사용하게 하거나 이를 선점, 광고, 복제, 배포, 전송, 번안해서는 안 된다며 웹젠이 NC소프트에 169억을 지급하라고 밝혔습니다. R2M 같은 경우에는 요새 매출이 거의 안 나올 거니까 거의 뭐 6개월 1년치 매출이려나요? 자신의 똥은 자신이 치우는 NC소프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내가 리니지 라이크를 퍼뜨렸으니 리니지 라이크는 제가 청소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예요. 예전에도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았는데 참 의견이 분분했죠. NC가 잘하고 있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누가 누굴 고소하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국내 게임업계 저작권 분쟁 사상 중에 가장 크다. 실제로 얼마 전에 아케이즈워 같은 경우에는 얼마 안 됐죠. 이 정도가 아니었어요. 그때 얼마였노? 10억이었나? 그랬죠? 소송 비용 중 40%는 원고가, 나머지는 피고가 부담한다. 재판부는 웹젠이 게임 출시 이후 일부 게임 내용을 수정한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부정경쟁 행위가 지속되고 있다고 판단했다. 청구액은 재판부가 보는 합계 매출액의 10%에 상당한 금액으로 판단했다. 오, 그러면은 돈 많이 벌었다. R2M으로. 한 1700억 벌었다는 얘기네요. 이야, 리니지 라이크 돈 많이 번다. 게임 그래 만들어 놓고 몇천억 그냥 벌어버리네. R2M은 2020년 8월 출시된 모바일 다중접속 임무수행 게임이다. 169억이면 크긴 하네. 크긴 하지만 뭐 빚내서 배상하진 않을 것 같다. 리니지 라이크가 장점이 뭐예요? 제작하는데 돈과 노력이 거의 안 들고, 근데 과금은 겁나 비싸고 사는 사람은 많고 수요는 얼마든지 있고 그런 게임이죠. 돈 벌기 딱 좋은 게임. 그래서 아직까지 나오고 있죠. 대기업 넷마블까지 리니지 라이크 판에 뛰어들었습니다. NC는 이 게임이 리니지M을 베꼈다며 저작권 소송을 제기했다. R2M 이름으로 제공되는 게임 서비스를 중단하라고 했다. 다만 R2M은 웹젠이 판결 후 법원에 낸 강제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서 서비스는 가능해졌다. 이제 R2M 하는 유저들이 불안하겠네요. 2020년도부터 서비스했으면 돈 많이 썼을 건데. 이 NC소프트는 항소하며 웹젠이 청구한 배상금 규모를 600억으로 늘렸다. 와, 이렇게 했는데 이걸 이렇게 늘린 거예요? NC가 열받았구나. 그래서 R2M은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제보를 받은 건데요. R2M 게임 서비스 지속에 대한 안내.
2020년도부터 지금까지 깊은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R2M 분쟁 소식으로 게임 서비스 이용에 대한 염려와 걱정을 끼쳐드리게 되어 송구스럽습니다. R2M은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지만 서비스 중단 판결로 여러분께서 보내주셨던 소중한 시간과 애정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대법원 상고를 비롯한 가능한 대응 조치들을 강구 중이다. 서비스 중단 판결에 대해서는 강제 집행정지 신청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 게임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다. 중단되면은 문제가 되죠. NC한테 배상도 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유저한테 보상도 해줘야 돼요. 시급하죠. 혼란하고 걱정스럽겠지만 운영진은 열심히 노력하겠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분위기는 어떤데? 여기도 유저 많이 하나? 게임 분쟁 3심은 통상 3개월이다. 시한부 게임 확정. 대법까지는 간다. 통제한다는 놈들 때문에 접었. R2M 운명 간당간당하네요. 지금이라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웹젠은 제가 얼마 전에 제보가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바빠가지고 안 다뤘어요. 뉴 서비스하는 회사가 웹젠이죠. 약관 바꾸고 섭종 안 한다 했다가 섭종 때리는 회사 맞지? 내가 다룬 적도 있죠. 웹젠도 참 문제가 많네. 어둠의 실력자 그것도 있었고 그것도 완전히 대박이었죠. 로드맵까지 공개하고 서비스 운영 계속 하겠다고 섭종에 대한 얘기는 루머라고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국은 <laughs> 섭종 때렸죠. 그 다음 달에 바로 섭종 때렸죠. 아니라고 해놓고 라그나돌도 있었고요. R2M도 이제 머지 않았네. 비슷한 시기에 세계 섭종에서 내가 다룬 적이 있습니다. 몰라. NC가 그렇게 많은 리니지 like 중에서 왜 웹젠이랑 아키에이지워, 롬을 두들겨 패는지 모르겠는데 뭐 우리가 모르는 그런 게 있겠죠. 롬 발표 언제 나지? 리니지 W가 롬을 고소했습니다. 근데 리니지 2M이 아키에이지워 고소한 게 졌기 때문에 리니지 W도 질 가능성이 높아요. 롬에 나오는 내용들은 아이디어다 이거죠. 일반적인 MMORPG에서 쓸 수밖에 없는 것이고 리니지w 출시 이전에도 쓰였던 것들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아키에이지 워랑 똑같이 롬이 나가면은 NC가 패소할 수도 있지만 R2M 같은 경우에는 리니지 M을 가지고 고소를 했기 때문에 이겼던 것 같아요. 아유, 좀 사건 사고 이런 거 없으면 안 될까요? 리니지 like 그래 뭐 사건 사고 많고 영상각 많이 나오고 그렇게 보이지만 나는 사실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내가 요새는 뭐 그런 것만 다루는 것도 아니고 PC 콘솔 게임 디아블로4나 패스 오브 엑자일 2 뭐 그런 걸로도 방송되고 서브컬처 이런 게임도 그냥 힐링하면서 하잖아요. 젤레스도 그랬고 소전2도 그랬고 이번에 마비노기도 그렇고 좀 힐링하면서 쉬엄쉬엄 하려고 했더니 야들이 또 하나씩 팡팡 터트려주네. 그리고 2025년 3월 27일 상품 판매 안내. 어쨌든 팔 건 팔아야 된다 이거네요. 곧 섭정할지도 모르는 게임인데 패키지는 팔고, 내가 잘 모르겠다. 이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고 돈을 많이 쓰는 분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패키지를 팔면은 살까요, 안 살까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불태우기 위해서 살까요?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요? 난 감이 안 잡혀요. 물론 늘 팔던 거니까 팔 수도 있죠. 하지만 조만간 섭종할지도 모르는데 파는 것도 웃기고요. 그렇다면은 죄송하다는 사죄의 의미에서 뿌려야 할 것인가? 앞으로 몇 달 뒤면은 결과가 나올 텐데. 하긴 뭐 우리나라 게임은 섭종 때려도 환불 안 하잖아요. 해줘봤자 어차피 최근 한 달 거 해주고, 왜냐면 법이 없으니까 섭종 때린 거 환불 안 해줘도 처벌 안 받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자금을 확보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을 열심히 해준, 돈을 열심히 써준 유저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과연 이런 걸 팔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본인들의 게임을 키워준 과금러가, 와, 내 같으면은 좀 열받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모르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